네. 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TV. 여기가 어디냐? 오늘은 비가 와서 트레킹을 못하고 여기가 일산에 있는 고양 현대 모터 스튜디오라는 곳입니다. 이쪽에 지금 자동차가 어마어마하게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1시간 동안 자동차에 관한 설명을 듣고 그 이후에 일산 호수공원에 가서 간단하게 트레킹한 다음에 산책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현대 힐스테이트 앞에서 바라본 모터 스튜디오 전경입니다. 킨텍스 제2 전시장 앞에서 바라보는 고양 모터스 전경입니다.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 로고가 선명하게 박힌 아주 예쁜 색으로 된 빨간색 자동차네요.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번 둘러보고 좀 더 자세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온갖 종류의 차가 다 있어요. 아유, 여기 뭐 볼 게 엄청 많네. 여기 뭐 신차란 신차는 다 빼 있고 여기 모델별로 하나씩 하나씩 다 있네. 아유, 여기 뭐 반짝반짝해요. 아주 그냥 신차라서 차가 그냥 뭐 반듯반듯반듯하네. 아, 이거는 산타페. 예, 모델별로 쪼록 다 있고, 요것도 산타페. 이쪽은 다 산타페인가 보네. 예, 이제 후면 산타페. 아, 이 짝은 다 산타페 섹션인가 보네요. 아, 이거는 뭐 넥소인가요? 이건 신차. 뭐 코나. 예, 뭐 그랜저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아반떼. 요거는 소나타. 그 다음에 요거는 팰리세이드? 잘 모르겠습니다. 예, 포레스트. 아, 이거는 캠핑카군요. 요즘 캠핑이 대세여서 아, 이 캠핑카로 이렇게 나왔나 봅니다. 여기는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모형 공간인 것 같습니다. 캠핑카 옆에는 역시 줄이 많이 서 있습니다. 지금 대기자 줄. 엑시언트라고 하는 수소 전기차라고 합니다. 아, 최첨단 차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자동차의 원료가 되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직접 만지면서 체험하고 있습니다. 네, 관람객들을 환영해주는 로봇의 춤 쇼라고 합니다. 아, 네, 로봇이 아주 아름답게 춤을 추고 있네요. 지금 세 개의 원통 안에서 각기 다른 로봇들이 각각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 맨 뒤에도 있고 중가운데 두 개, 맨 앞에 지금 이렇게 또 두 개가 있네요. 아, 네. 철의 아름다움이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면과 면을 점을 찍듯이 연결하면서 간단하게 해주는데요.
네, 전기를 이용한 용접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 강한 전류를 크기와 형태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략 5,000번에서 많게는 8,000번까지의 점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용접하는 곳입니다. 레이저 용접이라고 합니다. 네, 색을 입히는 도장 공정입니다. 네, 여러 번씩 겹쳐서 색을 입히고 있습니다. 자, 자동차 시트를 조립하는 로봇이라고 합니다. 네, 로봇 팔이 시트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앞유리 붙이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로봇 팔. 실제 공장에서 모두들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앞유리를 붙이고 있습니다.
선을 따라서 안전적으로
정확하게 앞유리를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앞유리가 완벽하게 붙였네요. 네, 에어백입니다. 실제 운전석 에어백입니다. 네, 자동차 실제 내부 공간입니다. 에어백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구현이 되는 연구소라고 합니다. 네, 손바닥 그림을 누르면 아, 이게 지금 변하네요, 색깔이. 네, 이렇게 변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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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렇게 되는군요. 작동합니다. 아, 이렇게 되는군요. 안전 기술을 설명하는 세이프티 공간이라고 합니다.
에어백은 가장 잘 알려진 자동차의 안전기술입니다. 우리는 에어백 외에도 괜찮지?
곧 큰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놀라셨죠? 걱정 마세요. 이제 가까이 가서 충돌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네, 실제 차량의 충돌 테스트 장면입니다.
환영합니다.
네, 미래 영상 체험입니다.
전 세계의 기후변화로 지구가 위기에 처하면서 우리는
미래 연구소 닥터 H라고 합니다.
통해 보신 것처럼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공기 오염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밤낮으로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마침내 수소
놔주시는데요. 손잡이 부분을 가로 방향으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닥터 H의 설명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께서 각각의 큐브를 위치에 놓아주실 거예요.
자동차를 달리게 해볼 건데요. 조류로 바꿔줘야 됩니다. 두 줄에서 한 줄로 바꿀 거고요. 우리 친구가 한번 해볼까요? 7번 큐브 가지고 오신 분 잠시만요. 7번 큐브 가지고 오신데요. 제가 있는 가까이 오셔서 한번 물이 배출되는 모습까지 실제로 살펴보시죠. 연기가 점점 차오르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연기 내 이 넥소는 공기 중에서 유입되는 초미세먼지의 99.9%를 제거할 수 있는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미래 차량 체험입니다. 문이 열리고 있네요. 자석으로 되어 있는 안전벨트, 지금 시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리가 빙글빙글 돌고 있네요. 네, 지금 돌아갑니다.
오늘 신비로운 동식물이 가득한 숲으로 캠핑을 갈 거야.
자율주행 차량이어서 저절로 움직입니다.
여보, 우리 나오기 전에
제가 꺼드릴까요?
그렇게 해줘.
주방불이 켜 있답니다. 다시 뒤로 움직이네요.
이제 의자 움직이게 되면은 저희 테이블 나오게 될 거예요. 테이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또 움직입니다.
네스린, 우리 포레스트라는 잡지 좀 보여줘.
자율주행 차량입니다. 테이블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친구한테 들었는데 그 숲에서 즐길 것들을 알려주는 기사들이 많대.
전체적으로 가려주시면 화면이 전송이 되세요. 여러 가지 기자들 한 번씩 손으로 가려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가리실 때는
10초 후에는
여러 가지 버튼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려주셔야 돼요.
자동으로 구매가 완료됩니다.
손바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네, 다 만드셨어요.
누르면 구매 버튼을
토핑을
한 번에 3번까지
누르시고 10초 후에는 자동으로
선택하랍니다.
가능하시고요.
네.
구매가 완료됩니다.
주문한 대로 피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햄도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지금 이거 비건 피자 됐어요.
햄도 넣고요.
네.
여러 가지 옵션.
자, 우리 앞에 있는 카드도 한번 결제해 주시면요.
카드 결제도 됩니다.
살짝 올려주세요. 손 살짝 올려주세요.
네, 카드 결제.
손을 살짝 올려줄까요? 손을 살짝 올려주세요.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곧 피자를 수령할게요. 다 왔다!
피자까지 옵니다.
주문하신 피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머나.
그림은 떡이잖아요. 우와, 진짜 맛있다.
네, 인터랙티브 아트 체험 공간이라고 합니다.
앞서 미래 차량에서 체험하셨던 것처럼 차량 간의 상호 정보 인식을 바탕으로
네, 스마트 무빙 쇼입니다. 갑자기 화면이 밝아지네요.
무빙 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반짝이는 그 봉, 이거를 움직이는 추라고 해서 무빙 추라고 한답니다. 마치 반짝이는 LED 조명 아래 들어가는 것 같아서 약간 겁도 나고 마치 뭐 공상과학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아주 색다른 체험이고요. 자라나는 청소년들, 유치원생, 초등생들이 이러한 것을 경험을 하면 현대 발전에 조금이라도 일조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기도 합니다. 네, 부모님들 많이 신청하세요.
확인을 해보세요.
Vertical green elevator라고 합니다.
장인들의 편에 따라서 이렇게 아름답게 연결되어 있어서 현대적인 디자인 철학이 진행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투명해서 안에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장인들의 그 연결된 선들이 현재 미래를 하나의 서울에 연결한다는 inclusion 그 역할을 도와서 디자인 공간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네, 디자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디자인쇼 시작입니다. 4D 체험장에 왔습니다.
착용을 하고 체험을 하실 거고요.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강렬하기 때문에 저희가 탑승하시게 되면 안에 바구니가 있습니다.
3D 안경 체험입니다.
뒤쪽에 입장하시는 고객님
3D 체험관입니다.
있기 때문에 상영 중에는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3, 2, 1, go! 50, right 2 long over crest. 30, left 2 long, don't cut. Crest over hard bump. Ouch, you okay? 50, right 2 long over crest. Into left 2 short over small crest and over jump bridge. 100, hairpin left. Into right 4 minus and hairpin right. 60, very close, right 5 plus short. 150, right 3 plus long. 30, left 2 long over jump, Collins crest. Awesome. Into left 2 plus over crest. Into right 3 and bump water. Watch out. 50, flat 4 left. 50, right.
때문에
안 되죠? N 브랜드 자동차라고 합니다. WRC 랠리에 직접 참가했던 모습이라고 합니다. 독일에서 참가해서 실제로 우승을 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차 한 대 값이 15억이라고 합니다. 카본 파이버 소재로 되었답니다. 레이싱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R30N입니다. 네, 2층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금 이어폰을 끼고 설명을 듣고 있기 때문에 해설사의 설명은 지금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설명하고 계시죠. 4명의 선수가 교대로 문제를 한다고 합니다. 임재균이라는 사람, 해설사의 설명이 지금 이어폰을 끼고 있기 때문에 들리지 않습니다. 네, 2층에서 바라본 전시장의 풍경입니다. 경주용 차량의 내부 모습입니다. 거의 뻥 뚫려 있네요. 벨로스터 N입니다. 네, 벨로는 속도, 스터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어미입니다. 속도를 내는 사람들이 되겠죠. 인투더카 체험이었습니다. 자동차 모형들, 이거는 전부 다 판매하는 겁니다. 네, 바닥까지 다 돼 있네요. 자동차 모형들 판매점입니다. GY80, 네, 이쪽은 G 시리즈네, 제네시스, 그 다음에 제네시스 G80, 제네시스 G70입니다. 캠핑카입니다. 여기는 지금 화장실, 네, 뒤에는 여기 잘 수 있는 공간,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요거는 냉장고, 네, 여기 부엌 싱크대, 네, 여기는 지금 식탁 되겠습니다. 식탁, TV도 있고, 네, 밑으로 내려가면 이쪽 다시, 네, 화장실 거울까지 예쁘게 잘 돼 있고, 네, 화장실이 참 예쁘네요.
네, 여기 부엌, 쿡탑, 가스레인지, 네, 여기 응접실 같은 소파, 여기 식탁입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삽니다. 현대모터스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4층에 이렇게 식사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굉장히 멋있게 잘 되어 있네요. 네, 화덕 피자가 나오는 불판 되겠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풍경. 네, 이쪽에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화덕 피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자입니다. 돈가스, 유산슬 덮밥, 함박 스테이크. 맛있는 빙수와 커피에 왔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지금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에서 그 가이드 투어 프로그램으로 인터넷으로 먼저 예약을 하고 해설사가 해설을 같이 해주시면서 하는 프로그램을 쭉 둘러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서 현대 고양 스튜디오 투어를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길에서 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아시죠?